서울 아파트 시장의 충격적인 변화. 강남 3구 규제가 불러온 뜻밖의 결과는? 서울시는 강남 3구와 용산구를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규제 강화로 집값은 안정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죠. 하지만 규제를 자소 피해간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성동구 금호동과 옥수동 금호동 금호대우 전용 84제곱미터가 전달보다 무려 1억 8,500만 원 상승. 또 다른 아파트도 2억 원 이상 급등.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강남 갭투자가 막히면서 규제를 피해간 성동구로 투자자들이 몰려든 것입니다. 강남 3구 규제가 부른 풍선효과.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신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